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후지 제록스 컬러 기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는 색감이 제대로 안 나오거나 우리가 화면에서 보이는 화면 그 구성처럼 제대로 안 돼 있을 때 우리가 이제 그 자동 계조 보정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그 스캐너부에 있는 것들을, 이물질들을 그 거울이나 유리들, 여기 이물질들이 있는 것들을 전부 다 그 닦아내야 되고요. 그거를 닦을 때는 지금 보시면 소독용 에탄올이나 아니면은 공업용 메칠 알콜, 그러니까 알콜 종류로 닦으시면 됩니다. 근데 약국 가시면 요거 한 900원? 800원 정도만 사실 수 있어요. 요거 하나 사시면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요. 먼저 이제 커버를 드시고요. 이 유리판을 분리를 해내야 됩니다. 유리판을 분리를 하려면 일단 얘를 빼야 되겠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뒤에 뭐 커넥터 같은 거 빼고 안 하셔도 되고 살짝 들고 뒤로 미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플라스틱 고정시켜 놓은 나사가 있거든요. 요거를 끌으시면 되고요. 한 명만 도와줘요. 요거 잡고 있어. 그리고 나사 두 개를 제거를 하시고 요거를 들어서 제끼시면 이렇게 빠지고요. 그 다음에 이 유리판을 들어서 살짝 앞으로 당기신 다음에 받쳐서 빼시면 되고, 이게 요 위에다가 원고 올리시고 닦는 거예요. 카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요거는 위에서 ADF에서 스캐닝 될 때 그 유리판입니다. 여기가 지저분하면 그 줄이 나오거나 점이 나오거나 막 그래요. 그래서 꼭 그거를 들어 올려주세요. 꼭 그거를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유리판 안쪽으로 보시면 이 스캐너부는 이 유리는 건들지 마시고 프레임 쪽으로 이렇게 미시면 밀리죠. 여기가 거울이 있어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는 LED 쪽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레이저 그 스캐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저기 주세요. 그죠.
자, 먼저 알코올로 이렇게 묻히신 다음에 닦아 주셔야 돼요. 이 안쪽을 닦으시는 겁니다. 여기 안쪽 닦으시고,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닦으시고, 이쪽에 하시다 보면 지금 이거는 일반 화장지가 아니고 주방용 타월, 키친타월 있죠. 그거로 닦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일반 화장지는 너무 약해 가지고 막 부스러기 다 나오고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방용 티슈처럼 좀 두꺼운 걸로, 만약에 이게 없으시면 깨끗한 수건 있잖아요. 그걸로 닦아내 주시면 되고, 닦으시다 보면 이렇게 쪼가리가 찢어져서 나와요. 알코올 때문에. 그래서 요걸 닦아내시고, 화장지 닦아내신 다음에 이렇게 마른 걸로 꼭 닦아 주셔야 돼요. 이유가 뭐냐면 얼룩져 있으면 화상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계조 보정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이 스캐너가 깨끗하게 닦여 있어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 제록스 기종들이 타사에 비해서 좀 센서들이 색감 보정하기 위해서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으면 색감이 제대로 안 나와요. 막 이렇게 시커멓게 나오죠. 다 먼지니까요. 이렇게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껴서 위아래로 닦아주시고, 엄청 나오죠? 이렇게 해서 닦아내시고 마른 걸로 다 마무리를 해 주십시오. 알코올기가 완벽하게 없어져야 돼요. 여기 얼룩이 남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살펴주셔야 돼요. 닦고 나서. 그리고 종이 쪼가리 떨어진 거 없는지. 지금 여기도 닦고 나서 얼룩이 있어서 제가 닦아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스캐너부 청소하는 거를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유리판도 뒤집어서 닦으시고, 뒤집어서 다 닦아주시고 깨끗하게. 여기에 점 같은 거 붙어 있으면 그대로 다 점으로 나옵니다. 얼룩 있으면 얼룩도 다 나오고요. 복사하실 때나 스캐닝 하실 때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참, 지금 제가 실수했는데 이렇게 떨어지다가 깨지시면 아주 엄청난 일이 발생이 됩니다. 이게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도 닦아주시고요. 점 같은 거 있으면 빡빡 해서 닦아주셔야 돼요. 티슈 좀 눌러주세요. 티슈. 잘 안 닦이시면 얼룩이 많으시면 살짝 이렇게 많이 묻히세요. 알코올을. 저 같은 경우 지금 살짝 부었거든요. 안으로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기계 안쪽으로는. 유리판에만 묻을 정도로. 얘는 좀 얼룩이 많네요. 상당히 얼룩이 많습니다. 깨끗하게 다시 닦아주시면 됩니다. 절대로 기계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닦아내고요. 다시 조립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유리판은 왼쪽서부터 먼저 껴주셔야 돼요. 홈 안으로 쏙 들어가게. 그리고 이게 유리판이 제대로 안 껴지면 얘가 안 맞은 거예요. 이쪽에 플라스틱이 정확하게 싹 들어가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채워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너무 세게 조이시면 부러져 버려요. 그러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살짝 그냥 제대로 잠겼다는 느낌만 있으실 때. 예. 그리고 계조 보정하는 거는 다음 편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